촉촉촉. 이게 진짜 제가 제일 뜰렁거리는 비트라고 해요. 비트, 뚜치파치 뚜치파치 그 비트가 아니라 이런 거 많죠. 다 못 쓰고 좋을 것 같은. 안녕하세요, 헬로릴라입니다. 네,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너무 오랜만에 영상으로 어, 인사를 드리네요. 작년에 하나도 못 올리고 쥐뿔 바쁘지도 않으면서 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뭘 찍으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쓰는 도구들이거든요. 보통 제가 쇼츠에서 뭘 만들 때 사용하는 도구들인데 이거 하나씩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댓글 문의도 많이 있어서 한번 전체적으로 소개를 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찍어보았습니다. 사실 앞에 좀 이렇게 찍었는데 소리가 하나도 안 들어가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게요. 오늘은 도구를 소개해드리고 다음 영상은 좀 부자재 만드실 때 사용하는 그 부자재를 좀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일 편은 도구입니다. 네, 다 아실만한 것들도 해드리는 게 좋겠죠. 이건 쪽가위. 쪽가위는 뭐 그 실을 자를 때 쓰죠. 움직이기 싫으니까 여기 마침 실이 있네요. 실 이렇게 자를 때 가위보다는 쪽가위가 있으신 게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송곳은 많이 안 쓰는데 송곳은 아시죠? 뭐 뚫을 때 아주 무섭습니다. 그리고 붓은 뭐 드릴 작업하고 나서 생기는 그런 먼지들 털 때 사용합니다. 아무래도 좀 다 작은 피규어를 작업하니까 너무 큰 건 필요 없고 이게 딱 좋더라고요. 아마 다이소에서 샀을 거예요. 세 개 천 원인가? 축축축축 축축 먼지 터는 용도. 칼이고요. 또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그리고 핀셋. 핀셋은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핀셋도 종류가 여러 개가 있어요. 지금 제가 제일 자주 쓰는 거는 이게 끝이 뾰족하거든요. 핀셋도 아마 끝이 이렇게 또 둥근 것도 있어요. 꺾여져 있는 핀셋도 있는데 여러 개면 이렇게 일자로 뻗어 있고 끝이 뾰족한 걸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보시면 좀 두께 차이도 좀 있고 좀 무게감이 있어요. 너무 가벼우면 작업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힘을 더 많이 써야 하고 뭔가 좀 꽉 안 잡히는 느낌? 그래서 핀셋을 고르실 때는 조금 무게감이 있는 걸 고르셔라. 그게 좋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릴 게 비즈 바늘이거든요. 비즈 바늘을 보여드려요. 비즈 바늘이에요. 비즈 바늘은 얇은 철사, 아주 아주 얇은 철사. 우리가 아는 바늘 모양처럼 끝부분에 이렇게 바늘귀처럼 있는 요런 비즈 바늘이 있고, 아니면 아예 이렇게 가운데가 벌어져 있는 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주 작은 비즈 작업을 할 때 손으로 하다기보다는, 잘 안 보이네. 보이나? 바늘에다가 이걸 꽂아가지고 묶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대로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잘 안 보이네. 어디다가 대고 가지? 이야, 여기다. 보이나? 안 보이죠? 여기다. 마스크. 어, 보입니다. 마스크 괜찮아요. 들어온 거 아니에요? 저 병이 있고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래 좀 그렇다, 그죠? 괜찮은 걸 발견했어요. 사포. 으아! 느낌이 아주 별로예요. 구멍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쓰시는 거예요. 보이시죠? 이 끝부분을 이런 작은 집게로 주시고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빼서 쓰시는 겁니다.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넣어가지고 얘는 이런 식입니다. 잘 보이나 이게? 근데 이해가 가시겠죠? 혹시 이해가 안 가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런 식으로 끼워서 쓰는 비즈 바늘입니다. 만약에 비즈로 작업을 목걸이를 한다거나 팔찌를 한다거나 하시면 있으시면 좋아요. 왜냐면 너무 작기 때문에 비즈가 손끝도 너무 피로감을 느끼고 눈이 피로해서 비즈 바늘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시 집어넣을게요. 여기 이렇게 이쑤시개가 있어요. 뭐 제가 이에 뭐 뭐가 잘 껴서 있는 건 아니고 이 그릇이랑 짝꿍입니다. 뭐냐면 다음 칸에 있는 접착제. 저는 이 록타이트 쓰고 있습니다. 지금 끼고 있는 반지처럼 줄 마감하고 나서 접착제를 발라서 마무리를 지어주는데요. 아주 소량만 매듭 부분에 찍어서 사용해 주셔야 되는데 이런 작은 그릇에다가 살짝 접착제를 바르고요. 이쑤시개로 콕 찍어서 매듭 부위에다가 살짝 찍어주는 거예요. 이쑤시개는 그것 때문에 있는 거예요. 절대 제 일을 쑤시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걸 자주 쓰다 보면 이렇게 막 내려놓고 막 어디다 놔야 될지 몰라서 스펀지 택배 시키거나 하면 오는 이런 스펀지를 옆에다가 좀 작게 붙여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쓰고 쓴 부분이 위로 가게 이렇게 짠 꽂아놓으면 아주 편해요. 이거는 뒤에서, 이거는 이것도 접착제예요. 치약 본드라고 금속 붙일 때 마그넷 작업할 때 많이 씁니다. 마그넷이 이 순간 접착제로 안 붙어요. 이렇게 치약 본드를 쓰시면 좋습니다. 순간 접착제는 바로 붙이면 치약 본드는 바로 안 붙습니다. 좀 굳는 시간이 걸려요. 대신에 하얗게 자국이 남는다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깔끔하게 작업하실 수가 있어요. 하루 정도는 그래도 바싹 말려주시면 좀 튼튼하게 작업이 완료되실 수 있을 거예요. 치약 본드는 투명해요. 보시면 투명하죠? 이것도 이거 뒤에서, 그리고 제일 많이 쓰는 이 부분, 여기 저거는 평집게. 이거는 예전에 쓰던 거예요. 평집게는 끝부분이 이렇게 살짝 뾰족해요. 니퍼 역할을 하는 게 있어요. 나도 좀 좋은 걸 써보고 싶다. 그래서 동대문에서 만 원을 주고 구매했습니다. 무게감이 좀 있어요. 가벼운 거 쓰셔도 저는 뭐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평집게는 그냥 저렴하던 비싸건 잘 찝히기만 하면 되지 않나 싶어요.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종류가 다양해요. 평집게도. 절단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는 이런 평집게가, 집게 역할만 하는 이런 평집게가 있습니다. 뭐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뭐 이거를 쓰시면 니퍼를 따로 안 사도 되니까 좋긴 하겠네요. 요거는 끝이, 요거 집게는 동그래요. 요거는 구자마리. 잠깐 보여드리면 비즈 넣고 잘라서 이렇게 말아주는 용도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제가 방금 사용했던 거, 요게 이거는 뭐라고 불러야 되지? 이것도 니퍼인가? 요거는 제가 이게 처음 시작할 때 동대문에서 구매했었던 거예요. 꽤 비싸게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서지컬 절단하는 거라고 해가지고 샀던 거거든요. 두께가 뭐든 다 잘라버릴 것 같은 그런 튼튼한 두께라서 누가 잘 쓰고 있어요. 판매를 하거나 그러신 게 아니고 취미로 하시는 거면 뭐 이런 것보단 이런 거, 이런 거 쓰셔도 됩니다. 니퍼, 이건 서지컬용. 다 잘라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렇게 안쪽은 동그랗고 이렇게 파여있고, 근데 이것도 구자마리 집게인데 얘는 아까 이렇게 제가 손으로 말아줬죠? 요거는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쓸 때는 정확한 치수를 재줘야 돼요. 일단 살짝 꺾고, 이건 정확한 치수 재는 게 조금 어려워서 저도 잘 안 쓰거든요. 눌러주시는 겁니다. 눌러주면 알아서 말려요. 얘가. 말리죠? 예쁘게? 계속 계속 말아줍니다. 꾹 눌러주면 알아서 말아줘요. 전 사실 이거 잘 안 써요. 저도 이건 어렵더라고요. 이거 잘 쓰시는 분은 잘 쓰실 것 같은데 편하신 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가위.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던 건데 매듭실 쓰는 경우가 많아요. 끝 부분을 조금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 매듭실인데 뭐 이런 거 마감해주는 역할입니다. 하도 많이 써서 아예 가스를 샀어요. 이런 거 사서 이걸로 보충해줍니다. 어렵지 않거든요. 흔든 다음에 어린 친구들은 쓰시면 안 됩니다. 보시면 거의 없죠? 싹 흔들어가지고 이거를 얘는 위에 라이터는 아래 꾹 눌러줘요. 그리고 떼줍니다. 보이시나요? 찬 거? 처음에 저 무서웠는데 지금 안 무서워요. 오, 대망의 드릴. 이게 진짜 제가 제일 질문을 많이 받았던 아이예요. 어디서 살 수 있나요? 뭔가요? 질문을 제일 많이 받았던 건데 저는 이거 초창기에 사서 지금 한 삼 년 넘게 쓰고 있고 전기를 꽂아서 사용하는 거거든요.
피규어로 이제 키링 만들 때 뚫기 위해서 쓰는 거거든요. 이거는 뭐야, 어디 이렇게 남겨놓을게요. 끓여 남겨놔야 되나? 더 남겨놓을게요. 요, 요, 요거고 쿠팡에서 지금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어, 일단 요거 사용 방법은 여기 있는 요거 뚫는 거를 비트라고 해요. 비트. 뚜치파치 뚜치파치 그 비트가 아니라 내가 쏙 비트 이게 아니라 뭔 소리라고 있는지 모르겠네. Drop the beat 이게 아니라요. 비트입니다. 비트. 원래 있었던 그 비트는 떨어지면 부러지기도 하거든요. 원하시는 용도의 굵기를 찾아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많이 쓰는 건 또 많이 쓰고 이것도 많이 씁니다. 제일 많이 쓰던 사실 부러져가지고 지금 짧은 걸 쓰고 있는데 만약에 이걸 구매하셨는데 제가 좀 비트가 부족하다, 미니 전동 드릴 비트? 뭐 이런 걸로 검색을 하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이거 추가로 산 거거든요. 종류가 많아요. 버튼이 있거든요. 버튼을 누르고 돌립니다. 이렇게 돌려서 빼고, 이름은 모르겠는데 두께가 다 달라요. 내가 이 비트를 쓰고 싶다, 그거에 맞는 콩을 찾아가지고 콩을 찾아서 여기다 끼워 넣고 그거를 끼워주는 거예요. 돌려요. 그리고 요거를 누르면서 돌려주면 꽉 고정이 됩니다. 작업하는 용도에 따라서 맞는 굵기의 비트를 찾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쓰는 법도 나중에 그 부자재 설명할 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요 칸도 끝났습니다. 보시는 분이 계실까요? 계실까? 수요가 없는 공급일 수도 있고. 여기까지 끝났고 이 뒷부분은 줄입니다. 늘어나는 거는 우레탄, 안 늘어나는 거는 낚싯줄이에요. 제일 많이 쓰는 낚싯줄이 저는 이거거든요. 그냥 쿠팡에서 샀어요. 영 점 이팔오 밀리미터, 영 점 삼 정도는 이런 작은 비즈를 하실 때는 영 점 삼 쓰시면 좋고, 팔찌를 한다 그러면 영 점 오 정도? 너무 얇아도 뭔가 우레탄 줄이 비즈의 무게를 견디지를 못해서 그것도 별로 안 예뻐요. 그래서 저는 거의 영 점 오 정도를 쓰고 있고요. 아이들 거 만들 때, 아이들 목걸이나 팔찌 만들 때는 두꺼운 거 영 점 팔 쓰고 있습니다. 아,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아까 제가 록타이트 요거 접착제로 보여드렸는데 얘는 브러쉬 타입이에요. 이거는 보면 브러쉬 타입이에요. 작업하기가 진짜 쉬워요. 이런 매듭할 때 쓱 발라주면 끝입니다. 요거는 얘보다는 좀 늦게 말라요. 어떤 걸 작업하느냐에 따라서 편하신 거 찾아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한 삼 년 반, 사 년 다 돼가는데 그래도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에 비해선 상대적으로 제가 조금 더, 조금, 아주 조금 더 알려드릴 수 있는 게 있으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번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자재들, 부자재가 엄청 많아요. 저 이거 다 쓰고 죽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 많죠? 이런 거 이런 거 되게 많습니다. 다 못 쓰고 죽을 것 같은 정도의, 평생 써도 못 쓸 것 같아요. 엄청납니다. 어떻게 사용하는지, 뭐 이름. 추운 날 감기 조심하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